자, 금일 한자 25번째 시간 이 글자입니다. 초간략본 영상 시작합니다. 이 글자는 사슴록자에 흑토자가 결합된 글자인데요. 어떤 뜻이 될까요? 이 글자는 사슴들이 뛰어다니면서 낸 먼지를 얘기합니다. 티끌 진자입니다. 그래서 원래 글자를 보시면 사슴록자가 3마리였는데 사슴록자 3마리 있는 것은 거칠추라는 글자이기도 합니다. 사슴이 여러 마리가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활용단어 진해, 몽진, 분진, 낙진, 방진, 홍진 등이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티끌진, 중국에서는 塵이라고 하고 전혀 다른 글자를 쓰고 있고요. 일본은 진이라고 얘기합니다. 이 글자는 총 14획인데 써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이렇게 씁니다. 그래서 금일 한자 25번째 시간 티끌 진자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